이 시간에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같이 우리 많은 하나님의 도움과 또 역사 속에 있음을 깨닫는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어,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사람들을 어떻게 섭리하시고 이끌고 인도하시고 계시는가. 오늘 야곱이 애굽 땅으로 내려오게 되어지는 것은 그저 그냥 흉년 때문에 우연히 벌어졌던 사건이 결코 아니었듯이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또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냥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 도우심, 인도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과 또 창세기의 말씀 속에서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어, 때로는 낯선 장소로 뭐 이사를 하거나 어, 그곳에 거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어, 그저 그냥 살다 보니까 어, 뭐 이사할 필요가 있고 살다 보니까 어, 그런 환경 속에서 어, 내가 어떤 직업이나 뭐 환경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간다. 그것이 그냥 어, 일어나는 인생, 인생의 한 부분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창세기의 말씀에서 믿음의 조상들, 또 오늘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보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그저 그냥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라 우연이 아니라 어찌 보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섭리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야곱 또 야곱의 자손들이 애굽 땅에서 람셋, 고센 땅에 머물게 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섭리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요셉이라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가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에서 보니까 요셉이 그 형제들 다섯, 다섯 명을 데리고 바로왕 앞에 가서 또 그 아버지를 모시고 바로왕 앞에 가서 이제 그 야곱의 자손들이 다 또 소와 양떼들 모든 그 식구들이 다 지금 고센 땅에 머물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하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요셉은 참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왕의 꿈도 해몽했었고 또 형제들과의 만남 속에서도 형제들이 정말로 진실함으로 돌이켜 이제 가족을 사랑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직접 이제 깨닫, 직접 확인하는 이런 모습도 창세기의 말씀 속에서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왕 앞에 나갈 때에도 어, 요셉은 어, 그 형제들이 애굽 사람들과 섞이지 아니하도록 또 고센 라암셋이라고 하는 곳에 거할 수 있도록 요셉이 지혜를 발휘하게 되어지는데, 그것은 단지 요셉이 똑똑해서 요셉이 지혜로우니까 아, 우리 가족을 이렇게 하면 아, 좋겠구나라고 해서 이렇게 요셉이 지혜를 발휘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 여기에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섭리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요셉은 야곱에게, 그 형제들에게 왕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우린 목자, 양을 치는, 목축하는, 유목 생활을 하는, 당시 애굽은 세계 삼 대 곡창지대로 알려져 있죠. 나일 삼각주라고 하는 참 좋은 땅이 있어서 그곳에서 농사 지으면서 살아가던 사람들이 바로 애굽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애굽 사람들은 좋은 땅을 가지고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유목 생활을 하는, 떠돌이 생활하는 사람들을 천히 여겼다. 오늘 성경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야곱과 그 자녀들이 애굽 땅에 살기 위해서는 정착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농사지면서 살아가는 그런 신분으로 달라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오늘 바로왕 앞에 가서 이 형제들과 이 야곱은 우리는 목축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왕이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그렇다면 너에게 좋은 땅을 택하여서 나아가는데 바로 고센 땅, 라암셋 땅을 주게 되어집니다. 자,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 섭리 가운데 한 가지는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애굽 사람과 섞이는 것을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 어, 나중에 훗날 모세가 어, 이제 열 가지 재앙으로 이 백성들을 구원해 낼 때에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섞여 있지 않아요. 그냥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재앙이 내릴 때에도 뭐 우방이 내리거나 어, 어떤 질병이 돌거나 할 때에 애굽 사람들의 그 지역은 그런 재앙이 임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동네에서는 그런 재앙이 피해가게 되어지는, 어, 넘어가게 되어지는, 왜 그렇게 되어졌는가? 하나님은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그 구별이 그냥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뭐 강제적으로 떨어뜨려 놓은 것이 아니라 오늘 요셉은 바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사는 곳을 달리함으로 말미암아 목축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고센 땅에 이 백성들이 살아가게 하는, 어, 즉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이끌어 가실 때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하나님은 요셉의 지혜 또 어, 일하고 있는 그 목축 양치기의 모습으로 구별해 놓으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이 그저 그냥 요셉의 지혜로, 어, 지혜로 되어진 것이다 라고 결코 할 수 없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은 구원의 때, 하나님은 장차 이 백성들을 인도해 내시는 그런 섭리와 그 계획을 오늘 요셉과 또 그 형제들이 고센 땅을 받는 그 장면 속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야곱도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데 야곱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또 계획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야곱이 애굽의 바로 왕을 만나게 되어지는데 아주 인상 깊은 그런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보통 왕이 저 신하들을, 백성들을 만나게 되어질 때 백성들은 고개도 들지 못하고 엎드려서 보통 왕을 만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자, 그런데 이 당시 애굽은 어, 세계적으로 큰 제국은 이루지 못했지만 피라미드가 세워지고 뭐 스핑크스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며 거기에 왕의 무덤으로 사용되는 신과 같은 신적인 존재가 바로 애굽의 왕들이었었어요. 그런데 오늘 요셉은 야곱을 이끌고 가서 야곱을 통해서 이 애굽의 바로 왕을 축복하게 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등장합니다. 어떻게 한 나라의 왕을 그저 그냥 양을 치는 그 목자, 그 목자인 이 야곱이 가서 축복할 수 있었는가? 더 놀라운 사실은 성경에도 분명히 애굽 사람들은 목축하는 사람들, 목자들, 이 양치기들을 천하게 여겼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하게 여김을 당하는 그 양치기가, 양을 치는 사람이 어떻게 왕 앞에 나가서 왕을 위해서 오히려 축복을 빌어줄 수 있었는가? 성도님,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하나님의 백성들의 어떤 영적 권위, 영적 권세를 깨달아야 됩니다. 세상의 왕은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그 나라 백성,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은혜와 영적 권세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야곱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왕이 야곱에게 축복을 받고 난 연후에 아마도 어떤 영적인 감동과 은혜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칠 절 말씀, 아, 팔 절 말씀에서 보니까 바로가 야곱에게 나이가 도대체 얼마나 되냐 묻게 되어져요. 그때 야곱이 왕에게 대답하기를 내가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었다. 나그네 길의 백삼십 년. 여기에서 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인생의 노고, 인생의 어떤 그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 그것을 말씀하고 있고, 또 그 앞에 나그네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 잠시 살아가는 나그네 삶이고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믿음의 고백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베드로서의 말씀에서 보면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오늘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권세, 세상의 어떤 그 힘의 그 역사들 앞에 성도 우리는 결코 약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 야곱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영적 권세를 야곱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왕 앞에서도 왕을 축복할 수 있는, 그것도 양치기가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하나님의 그 섭리가 얼마나 우리에게 귀하고 귀한가, 그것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은 결코 어, 우리를 세상에서 낮은 자의 자리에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곳에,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가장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야곱처럼 세상의 권세 앞에 내가 넘어져 내가 굴복당해 살아가는 심령이 아니라 세상의 역사 앞에서도 당당하게 믿음의 영적 권세를 드러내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